드디어 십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 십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별표를 좀 많이 치고요. 어, 선생님이 이악 물고 유리함수 안 쓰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뭔 소리야. 유리함수 문제인데 유리함수를 안 쓴다는 건 뭐냐면, 아, 우리 똑같은 인간이니까 앉으면 서고 싶, 어, 앉으면 서고 싶고? 뭔 소리야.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당연히 꿀 빨고 싶은 게 사람 심리란 말이야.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봤을 때 발문은 굉장히 간단하죠? 저 유리함수가 삼, 사분면을 지나지 말라고 했으니까 제일 먼저 문제를 읽자마자 무슨 생각이 들었을 거냐? 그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라고. 그리자. 그런데 이 마음을 먹자마자 약간 좀 빡친단 말이야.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그렸을 때 에프엑스라는 친구를 이제 뭐라고 작성할 거냐? x 빼기 m이 있을 거고요. 그럼 여기 있는 친구는 x 빼기 m에 이엠 마이너스 n이라고 쓸 거니까 일 플러스 x 빼기 m에 이엠 마이너스 n이다. 자, 요렇게 써놨겠죠? 납득이 갔을까요? 자, 앞에 상수함수가 아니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여기 있는 친구가 영이 되면 안 될 테니, 자, 디폴트 조건으로서 어떤 게 있을 거냐? 이엠이라는 친구는, 어, 이거 무슨 이상한 문자가 나왔네요? 다시 이엠이라는 친구는 n이 되어선 안 되겠다. 요게 일단 깔려있는 상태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굉장히 빨리 변형한 다음에 무슨 생각이 들었을 거냐면, 아우 짜증나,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 왜 그러냐? 우리는 이엠 마이너스 n에 모두 체크를 해야 되고 부호도 체크를 해야 되고 그 다음 점근선에 해당하는 x는 m이라는 친구의 부호 역시 체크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론상 몇 가지가 나올 거냐? 네 가지가 나오겠죠? 왜냐? 얘가 양수냐 음수냐, 그 다음 얘가 양수냐 음수냐. 그럼 그때마다 그림을 다 그려야 되니까 이론상 몇 개의 그림을 다 그려야 되냐면 네 개의 케이스를 다 따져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마치 이런 상황이죠. 문제풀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는 거진 다 왔는데 하기가 싫단 말이야. 나도 마찬가지야. 그럼 뭐 선생님이라고 해서 막 유리함수 보면 막 흥분해가지고 바로 그래프가 그려지고 그럴 리가 없을 거 아니야? 나도 짜증이 난다고. 그래서 이 친구를 어떻게 하면 꿀 빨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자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이 문제에서는 삼, 사분면을 지나지 말자고 했으니까 그냥 말 그대로 다른 사분면은 신경 끄고 삼, 사분면만 안 지나면 되는 거 아님? 일단 요렇게 생각해보자고. 선생님, 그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 맞아. 그러면 삼, 사분면만 지나지 않는다는 것은 무슨 소리가 될 거냐면, 어 잠깐만, 여기 만자라는 표시가 여러분들이 다른 사분면들은 그럼 다 지나가야 되느냐 요렇게 이해하지 마시고요. 문제에서 삼, 사분면을 지나지 말라고 했으니까 우리의 관심사는 삼, 사분면만 관심을 갖겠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약간 쓰고 나니까 오해가 있을 수 있겠네요. 어찌됐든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으면 된다고. 그럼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삼, 사분면이라는 친구는 x가 영보다 작을 때란 말이야. 그러면 요거일 때 함수값, 즉 에프엑스가 항상 어떻게 되면 될 거냐면 영 이상이기만 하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을까요? 삼, 사분면은 x좌표가 음수일 때 y좌표도 음수니까. 그러면 이 문제는 사실 요구 조건이 x가 영보다 작을 때 요걸 만족해 주세요라는 뜻이 된다고. 아니, 당연한 얘기를 뭐 이렇게 강조하십니까? 저희도 알아요. 자, 잘 봐봐. 얘가 요거일 때 우리는 에프엑스의 부호를 체크하는 거란 말이야. 어? 다시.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문제인 줄 알았는데 결국 이 문제는 단순히 뭐를 체크하는 문제로 바뀌는 거냐면 부호 체크 문제로 바뀐단 말이야. 부호 체크 문제로 귀결된다고. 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쓸게요. 그럼 여기 있는 함수가 x 빼기 m에 x 더하기 m 빼기 n이 있고 얘가 영 이상이면 된단 말이야. x는 영보다 클 때. 그런데 이렇게 쓰는 순간 항상 우리는 유리함수를 생각할 수밖에 없단 말이지. 자, 그럼 잘 생각해봐. 얘의 부호는 얘가 일 차식이니까 얘 때문에 바뀔 거고 얘도 일 차식이니까 얘 때문에 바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잠깐만, 여기 있는 친구의 부호 변화 판단은 완벽하게 누구랑 똑같은 거냐? x 더하기 m에 빼기 n 곱하기 x 빼기 m이라는 새로운 이차함수가 영 이상이 되는 것과 완벽하게 똑같다고. 아니, 갑자기 이 양반이 미쳤나? 유리함수를 하다가 왜 혼자 이차함수를 데려고 온 거야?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생각해보자고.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 나누기 지엑스가 있어, 얘들아. 얘가 영보다 크대. 우리는 얘를 목표로 하고 있거든? 그러면 이 친구 기본대로 다 써보면 얘는 두 가지가 되겠죠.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고 동시에 and 지엑스도 영보다 크다. 이런 범위가 있을 거고, 또는 어때도 상관없냐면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으면서 동시에 지엑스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해설을 하는 순간 요 녀석을 만족시키겠죠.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을까요? 그러면 비교해봐. 얘는 나눗셈이잖아. 그런데 vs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영보다 크다는 어떤 곱셈으로 이루어진 부등식을 보자고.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상황도 둘 다 영보다 뭐 해야 되겠죠? 커야겠죠. 근데 어때도 상관이 없냐면 또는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고 동시에 지엑스가 영보다 작아도 역시 또 똑같겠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얘가 곱셈으로 표현이 되어 있든지 아니면 몫으로 나눗셈으로 표현이 되어 있든지 얘네 둘의 부호를 판단하는 논리 자체는 완벽하게 똑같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요 친구가 영 이상이 된다는 것은 사실은 요 이차함수가 영 이상이 된다는 것이고, 요 이차함수는 언제 영보다 커야 될 거냐면 역시 x가 영보다 클 때 요 친구를 보겠다는 얘기가 되겠죠. 납득이 갔을까요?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하는 과정에서 살짝 흥분했어. 미안해. 우리 x가 영보다 뭐 할 때 보는 거야? 작을 때 보는 거지. 뭐야 이거. 그래서 얘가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뭐 할 때? 작을 때만 요렇게 되면 된다고.
아니면 이 설명도 괜찮겠죠. 요 친구 있지? 요 친구에서 여기로 가는 과정에서 우리 얘가 바뀌면 안 되니까, 그런데 이차함수로 보고 싶으니까 양변에 누굴 곱했다. x 빼기 m의 제곱을 곱했다고 생각해도 상관이 없겠죠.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뀔 거 아니야? 제곱이니까. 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유리함수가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는 말은 요거일 때, x가 영보다 작을 때 에프엑스가 영 이상이 되면 된다는 소리인데, 그 소리는 요 소리이고, 얘를 분수식으로 다루기 싫으니까 이차함수로 바꿔 풀어도 아무 문제가 안 생기겠죠. 납득이 갔을까요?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요 이차함수는 이제 어떻게 생길 거냐? x축이 있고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얘가 m이 되고 얘가 m 마이너스 m 플러스 n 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거꾸로 마이너스 m 더하기 n이든 얘가 m이 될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건 영보다 작은 쪽, 영을 기준으로 왼쪽을 봤을 때 함수값이 영 이상이기만 하면 된다고. 그럼 영이 여기 있으면 안 되겠죠? 음수가 생기니까. 영이 여기 있으면 음수였다 양수니까 안 되겠죠? 끝났네. 그러면 영의 위치는 그냥 여기에 위치하면 되겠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니? 아, 그러면 m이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상관없이 얘든 얘든 다시 얘든 얘든 둘 다 영보다 뭐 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 크기만 하면 되겠네. 끝났네. 그럼 따라서 결국 어떤 일이 펼쳐지냐? 요 상황. m이 몇 이상? 영 이상. 어, 왜 또 이상해요? 얘네들이 같아져도 상관이 없어. 왜? 어차피 x가 영이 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요 친구이고 동시에 또 뭐 하면 되니? 마이너스 m 더하기 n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니까, 아, 네 개의 케이스를 다 일일이 따질 필요 없이 요 조건 두 개만 만족시킨다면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든지 간에 반드시 삼, 사분면을 지날 수가 없겠죠. 납득이 갔을까요? 끝난 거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친구 넘어가면 요 녀석은 영보다 m값은 크거나 같고 n보다 작을 거란 말이야. 다만 조심해야 되는 거, 여기 있었던 디폴트 조건. 그럼 뭔 소리니? 요거이면서 m은 뭐만 아니면 된다? 이분의 m만 아니면 된다. 그럼 얘를 만족시키는 문제 정수 m의 개수가 몇 개니? 열 개래. 끝났네. 그러면 우리 n값을 조정하는 순간 m의 개수가 바뀔 건데 이미 영부터 n까지인데 열 개나 확보가 됐으니까 대입을 하더라도 n에다가 십 근처의 숫자를 집어넣어 봐야겠죠. 끝났네요. 그럼 만약에 n이라는 친구가 십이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영부터 m까지 요 친구 영부터 m까지? 뭔 소리야? m은 영부터 십까지가 되고 요 조건 깔려 있으니까 m은 오가 아니다. 그러면 원래 여기서 열한 개가 생기는데 오는 제거해줘야 되니까 하나를 빼주시면 아싸 하면서 열 개가 완성되겠죠. 납득이 갔을까요? 그러면 살짝 늘려봅시다. n에다가 십일을 쓰는 순간 영부터 m은 십일까지 숫자가 되는데 m이라는 녀석은 이분의 십일만 아니면 되겠죠? 그런데 m값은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정수였기 때문에 얘가 상관이 없는 거야. 그럼 이때는 m의 개수가 몇 개가 되냐면 열두 개가 되고서 깎이는 게 없으니까 얘는 모순이 되겠죠. 아, 그러면 n의 값을 십일 때는 됐었지만 요거일 땐 안 됐으니까 줄여야겠다. 그럼 따라서 n값이 구가 된다면 영부터 m이라는 친구가 구가 되고, 그러면 m값은 그 중에서 이분의 구가 안 되면 되는데 얘는 사 점 오가 될 거니까 애초에 선택이 안 되겠죠. 끝났네? 그럼 얘를 만족시키는 m의 개수가 몇 개가 될 거니까 정확하게 열 개가 될 거니까 얘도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 끝났네. 그럼 문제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은 뭐 아니면 뭐니? 구였거나 십이었다는 얘기가 될 거니까 얘네들을 뭐 해달래? 더해달라고 했으니 답은 얼마가 되겠다? 십구가 되겠다. 자, 요렇게 처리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납득이 가셨겠죠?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분수 함수를 다루는 과정에서 그림을 그리는 게 당연히 맞는데 그게 너무 인간적으로 빡세고 귀찮단 말이야. 그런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어차피 삼, 사분면에 대한 정보만 있으니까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고 했으니 요렇게 수식으로 바꾸시고, 그러면 요 부등식은 분수부등식을 우리가 풀기는 어려운데 논리 자체가 다시 조금 더 멋부려서 얘기하면 요 부등식의 해집합과 요 부등식의 해집합은 애초에 뭐한 상태니까 같은 상태니까 얘나 얘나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죠. 납득이 갔을까요? 그러면 우리한테 바로 익숙한 몇 차 함수가 등장할 거니까 이차 함수에 마치 근의 분리 같은 문제가 된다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납득이 갔을까요? 그리고 조금 더 엄밀하게 얘기해보면 요 상황에서도 요거이고 요 상황에서도 요게 된다는 것은 사실상 또는 관계이기 때문에 합집합이 있는데, 합집합이라는 것은 결국 다 된다는 얘기니까 그럼 얘도 영 이상이고 그냥 얘도 영 이상이면 모든 케이스를 커버할 수 있으니 요렇게 처리해서 마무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납득이 가셨겠죠? 자, 그래서 이악 물고 유리함수를 안 쓰면서 어떻게 돌파했는지를 경험할 수 있는 좋은 문제가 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문제는 꼭 좀 머릿속에 잘 집어넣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선생님이 이제 투모로우에도 이런 거 비슷하게 넣어둘 테니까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남은 시간을 딱 봤을 때 잠깐만, 이거 그림을 그리기가 너무 빡센 상태인데, 아, 그렇다면은 요렇게 똑같은 논리를 곱의 형태로 바꿔서 이차 함수로 끌고 가게끔 풀이를 여러분들이 체화를 시켜주시면 좋겠습니다. 납득이 가셨겠죠?